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삶의 어둠 속에서 빛을 발견하는 여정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때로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것을 눈앞에 두고도 보지 못하는 영적인 어둠에 갇히곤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과 영혼의 새로운 빛이 비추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은 이 은혜로운 메시지가 더 많은 사람에게 전달되는 빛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나눔을 통해 하나님의 축복이 더 널리 퍼져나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여덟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겪었던 한 사건을 통해 우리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는 깊은 성찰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빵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빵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로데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빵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빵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빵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열둘이니이다. 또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일곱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이어서 그들은 벳새다에 이르렀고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아 예수께 손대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빵을 보지 못하는 눈입니다. 우리 삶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라는 빵을 눈앞에 두고도 예, 우리는 여전히 결핍과 불안에 시달리는 것일까요? 이야기의 시작은 창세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기억하십니까? 혼돈과 어둠이 가득한 세상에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빛. 그것은 모든 창조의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둠 속에서는 아무것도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빛 가운데에서 생명과 질서를 만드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영적 원리를 가르쳐 줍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 즉 변화와 회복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먼저 빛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빛은 단순히 물리적인 빛이 아닙니다. 그것은 깨달음의 빛, 믿음의 빛, 그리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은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고 증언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수많은 기적들 가운데 유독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치유가 있습니다. 바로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하시는 기적입니다. 절름발이를 일으키시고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신 기적도 놀랍지만 유독 눈먼 자를 고치시는 장면은 우리에게 더 깊은 의미를 던져줍니다. 예수님께서 눈먼 자의 눈에 빛을 비추실 때마다 그것은 창세기에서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 이제 아들 예수를 통해 우리의 영혼 속에서 다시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상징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두 종류의 감각이 있습니다. 육신의 눈, 귀, 코, 입, 그리고 피부로 느끼는 물리적인 감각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두 번째 감각, 바로 영적인 감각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마음의 눈. 바로 통찰력입니다. 육신의 시력은 세월이 흐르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저 역시 나이가 들면서 성경 글씨가 점점 작아지는 것을 느낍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육신의 눈이 흐려질수록 제 영혼의 눈, 마음의 눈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예리하고 밝아진다는 사실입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의 꿀보다 더 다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그 말씀이 우리 영혼의 빛이 되어 우리를 깨닫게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빛 그 자체이십니다. 그분 안에는 어둠이 조금도 없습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천국에는 해나 달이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의 얼굴에서 나오는 영광의 빛이 온 세상을 비추기 때문입니다. 태양마저 무색하게 만드는 그 영광의 빛, 상상할 수 있습니까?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뵙고 내려왔을 때 그의 얼굴에서 광채가 뿜어져 나와 사람들이 감히 쳐다보지도 못했던 것을 기억해 보십시오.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영광은 어떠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이 제자들은 바로 그 빛이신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깊은 어둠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들은 방금 전까지 엄청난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즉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도 열두 바구니를 남기셨습니다. 또 칠병이어의 기적, 빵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시고도 일곱 바구니를 남기셨습니다. 도합 열아홉 바구니에 남은 빵을 그들 손으로 직접 거두었습니다. 그 빵의 무게와 풍성함을 온몸으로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배에 오르자마자 그들은 당장 먹을 빵이 한 개밖에 없다는 사실 때문에 걱정하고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상하게 들리지 않으십니까? 열아홉 바구니의 기적을 만들어내신 분이 바로 옆에 계신데 고작 빵 한 덩이 때문에 불안에 떠는 모습. 이것이 바로 빵을 보지 못하는 눈, 영적인 실명 상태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탄식하며 물으십니다. 어찌 빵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이 질문은 이천 년 전 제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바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를 향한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베푸신 수많은 기적들을 우리는 얼마나 자주 잊고 살아갑니까? 전쟁의 폐허 속에서 불과 수십 년 만에 놀라운 경제 성장을 이룩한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를 돌아보십시오. 우리 부모님 세대가 겪었던 그 혹독한 가난과 시련 속에서도 어떻게 자녀들을 키워내고 오늘날의 우리를 있게 하셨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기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개인적인 삶 속에서도 죽을 고비를 넘겼던 순간, 절망의 늪에서 건져주셨던 순간, 캄캄한 터널의 끝에서 빛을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들이 바로 우리 인생의 열아홉 바구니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문제가 생기면 당장 눈앞에 빵 한 덩이가 없다는 사실에 매몰되어 그 모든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이것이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는 방식입니다. 우리를 영적으로 눈멀게 하여 하나님이 주신 풍성한 남은 빵을 보지 못하게 하고 눈앞에 결핍에만 집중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적은 우리에게 네 가지 중요한 영적 원리를 가르쳐줍니다. 첫째, 증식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것을 가지고 위대한 일을 행하십니다. 소년이 드린 보잘것없는 도시락, 오병이어는 예수님의 손에 들렸을 때 오천 명을 먹이는 기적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가진 것이 아무리 작아 보여도 그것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상상할 수 없는 곱셈의 기적, 증식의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이제 덧셈의 인생이 아니라 곱셈의 인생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재능과 시간, 재물을 수십 배, 수백 배로 불려주시는 증식의 계절로 여러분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둘째, 희생의 원리입니다. 증식의 기적은 반드시 희생이라는 관문을 통과해야 합니다. 만약 소년이 자신의 도시락을 내놓지 않았다면 기적은 시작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과부가 가진 마지막 기름 한 병을 선지자에게 드리지 않았다면 빈 그릇을 채우는 기적은 없었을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증식의 열매는 원하지만 희생의 씨앗을 심기는 주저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원리는 분명합니다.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둡니다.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을 경험하기 원한다면 나의 가장 귀한 것을 기꺼이 내어드리는 희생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셋째, 수익성의 원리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몇 명이나 먹었느냐? 고 묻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남은 조각이 몇 바구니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잃었는지보다 그 경험을 통해 무엇을 남겼는지에 더 큰 관심을 가지십니다. 사업에 실패했습니까? 괜찮습니다. 그 실패를 통해 값진 교훈과 지혜를 남겼다면 당신은 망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큰 수익을 얻은 것입니다. 관계가 깨어졌습니까? 아프지만 괜찮습니다. 그 아픔을 통해 자신을 더 깊이 성찰하고 사랑의 본질을 깨닫게 되었다면 당신은 더 성숙한 사람으로 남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장부에서 손실 항목이 아니라 수익 항목을 보십니다. 당신의 고통, 눈물, 상처가 변하여 지혜와 겸손, 믿음이라는 값진 수익으로 남기를 축복합니다. 넷째, 영적 실명의 원리입니다. 이것은 앞선 세 가지 원리를 무력화시키는 사탄의 전략입니다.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잃어버린 것에만 집중하게 만들므로써 우리에게 남겨진 귀한 것들의 가치를 보지 못하게 합니다. 계속해서 과거의 상처와 실패를 들추어내며 너는 실패자야. 너에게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 라고 속삭입니다. 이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는 순간 우리는 열아홉 바구니의 풍성함을 가지고도 빵 한 덩이 때문에 굶주리는 비참한 존재가 되고 맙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꾸짖으신 직후 사람들이 눈먼 사람을 그분께 데려오는 장면으로 끝을 맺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벳새다의 눈먼 사람은 육신적으로 눈이 멀었지만 바로 직전까지 예수님과 함께 있던 제자들은 영적으로 눈이 멀어 있었습니다. 그들의 상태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비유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빵을 보고 있는가? 아니면 빵에 대해 눈이 멀어 있는가? 매주 교회에 나와 말씀을 듣고 찬양을 드리고 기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지만 정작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서는 여전히 빵 한 덩이 때문에 염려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내 인생의 배에 실어주신 열아홉 바구니의 은혜를 잊은 채 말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바뀌어야 합니다. 하나님, 더 많은 빵을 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 이미 주신 빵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내 삶에 행하신 하나님의 기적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그것을 믿음의 자산으로 삼을 때 우리는 더 이상 결핍에 흔들리지 않는 풍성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주님, 저희의 눈을 열어주소서. 저희의 완고한 마음을 녹여주시고 불신과 의심의 어둠을 거두어 주소서. 우리 삶에 이미 넘치도록 부어주신 은혜의 바구니들을 보게 하시고 그것을 헤아리며 감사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작은 빵덩어리에 만족하는 인생이 아니라 넘치는 축복의 바구니를 이웃과 세상에 나누어주는 풍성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